이천시가 여의도 면적의 2배에 달하는 구만리뜰을 공원 등으로 만들겠다는 계획을 세우고도 토지주들에게 알리지 않은 것으로 드러났습니다. 토지주와 주민들은 이천시청 앞에서 기자회견을 갖고 계획의 전면 철회를 요구했습니다. 보도에 주아영 기자입니다.
2025년 이천 도시관리계획 재정비 주민공람 공고안입니다. 지난 4월 15일에 올린 이 공람은 시 전역에 거친 계획이지만 내용은 전혀 알 수 없고 불과 15일 동안 시청 도시계획과에서만 직접 확인할 수 있게 돼 있습니다. 공고에 자세한 내용은 없지만 공람 내용 중에는 여의도 면적 2배에 달하는 44만 제곱미터인 이천시 안흥동 일대 구만리뜰을 공원 등으로 개발한다는 내용이 담겼습니다. 그런데 토지주들과 주민들은 공람 기간이 끝날 무렵에야 이 사실을 알게 됐고 이천시가 주민들에게 알리지 않았다며 크게 반발했습니다.
절차상의 문제를 저는 제기를 하고 싶습니다. 농민들한테 알리지도 않고 또 이 큰 프로젝트를 사전 타당성 조사도 없이 이렇게 집행하는 것은 시민이 주인인 이천의 그 행정에 큰 오류를 남기는 거고.
이천시청 앞에서 1인 시위와 함께 현수막을 붙이며 반발해오던 주민들은 대규모 집회를 열고 개발 반대의 목소리를 높였습니다. 주민들은 지난달 엄태준 이천시장이 SNS에 올려놓은 글에 더욱 분노하고 있습니다. 현재는 농가밭이 대부분인 이곳에 5천 대의 화물차를 세울 수 있는 대형 공영 주차장을 도시계획을 거쳐 기획하고 있다는 내용 때문입니다. 5천 대 이상 주차장이 들어설 수 있는 곳은 2025년 도시관리계획의 구만리뜰 뿐이기 때문입니다. 이천시에 이 같은 대형 개발이 필요한지도 의문입니다.
토지 수용을 하고 그리고 또 토목, 건축들을 하려면 수천억이 들어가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이런 수천억을 투입할 가치가 있는지, 농민들의 반대에도 무릅쓰고 이런 사업을 이천시에서 꼭 필요한 사업인지 묻고 싶습니다.
주민들은 구만리뜰 관련 개발 계획이 백지화될 때까지 집회 등 실력 행사에 나설 것을 예고했습니다. 이에 대해 이천시는 도시개발계획은 아직 계획 중으로 주민 의견 수렴 과정 등을 거쳐 진행하겠다고 밝혔습니다. 티브로드 뉴스 주아영입니다.